안녕하십니까. 홍길동티비의 홍길동입니다. 오늘은 아, 여러분들 배드민턴장 안에서 어, 인권 침해를 당하지 않기 위한 어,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권 침해라는 거는 굉장히 사소한 것 같지만 어, 인권 침해를 당했을 땐 되게 모멸감을 느껴요, 사람들이. 그래서 사람이 사람의 그 인권을 침해한다는 그 자체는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또한 과거에 내가 저 사람한테 인권을 침해했는지 어, 정확하게 인권에 대한 교육을 정확하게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저도 누군가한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그렇게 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배드민턴 경기장에 삼 년 전에 처음 학교 실내 체육관에서 처음 배드민턴을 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초심이고 배드민턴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어 근데 운동 분야에 오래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운동 실력이 좋아지는지에 대해서는 알고 있으니까 의견을 제시를 하겠죠. 근데 배드민턴 쪽에 벌써 오래 전서부터 내려오는 관행들이 있어요. 그 관행들은 뭐 급수제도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단체에 가입을 하면 가입 조건도 있고, 뭐 하여튼 무수히 많아요. 사실 근데 아, 배드민턴이 돈이 왜 이렇게 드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비싸다, 이렇게 하면 실력이 늘지 않는다, 뭐 그거는 잘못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뭐 배드민턴에 가다 보면, 어, 가시면 아시겠지만 거기 임원들이 있어요. 근데 임원들이 동네 선후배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돌아가면서 하거나, 아니면 뭐 종교단체가 만든 팀이면 종교단체 사람들이 <laughs> 돌아가면서 하거나, 아니면 뭐 정치에 관련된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하거나, 하여튼 희한야릿한 게 좀 있어요. 배드민턴 그 클럽에 가보면. 그럼 저는 이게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게 사람들이 뒤에서 수근수근수근 거려. 그냥 나는 솔직하게 얘기한 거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상한 소리가 막 돌아요. 저희 개인적인 신상이 막 이상하게 막 돌아. 그 뒤에서 누군가 얘기하는 하는 거겠죠? 그 처음에 클럽에 갔는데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아.
서로들 이렇게 파가 나눠져 가지고 운동만 끝나면 이쪽 파 따로 가고 저쪽 파 따로 가가지고 술집에서 서로 상대파 욕을 하고 있어. 나는 참 희한하다. 아니, 운동장에 왔으면 운동만 하면 되는데 왜 같은 동호인들끼리, 같은 클럽 사람들끼리 저렇게 어? 서로들 못 잡아먹어서 안달일까. 그래서 저는 그게 잘못됐다. 싸우면 서로들 손해본다. 그랬더니 중간에 이제 박쥐가 된 거야. 넌 도대체 어느 파야? 저는 파가 없어요. 파가 없고 내가 보는 거는 그냥 이거는 아닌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양쪽에서 날 다 물어뜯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배드민턴장 가면 어? 어, 초심이면 그냥 조용히 운동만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지 마시고 잘못됐던 거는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할 줄 알아야 돼요, 사실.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배드민턴장에서 들었던 거는 초심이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그 말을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아니, 초심은 말도 못하고 인권도 없어? 아니, 무슨 초심이라고 깔보는 거야? 어, 사람이 아, 약이 바짝바짝 오르잖아요. 그렇게 인신을 공격당하면. 그래서 아니, 초심이 말하면 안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 서로들 분위기가 또 이상해, 험악해져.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장 많이 듣는 게 뭐 제가 아는 지인이 초심이야. 그러면 막 여자들은 뒤에서 쑥덕쑥덕거려요. 뭐라고 드-, 쑥덕쑥덕거리는지 들어봤는데, 아니 쟤는 응? 레슨도 안 배우는 게 자세가 저 모양 저 꼴이지. 내가 그래서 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레슨을 안 배우니까 자세가 저 모양 저 꼴이라라고 그걸 대놓고 얘기를 하시지. 뒤에서 수근덕, 수근덕 거리면 뒤에서 운동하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뒤통수가 따가웠겠어요. 응? 뭐 이거는 레슨을 받으라는 거야? 아니 뭐, 뭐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왜 초심들한테 왜 자세가 저 모양 저 꼴이라니, 레슨을 안 받으면 뭐 이상, 이상하다느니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지금은 좀 많이 개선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이제, 이제 자꾸 민원을 넣고 뭐라고 하니까 지금은 뒤에서 수군덕거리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아마 자기네들끼리 모여서는 또 수군덕거리겠지. 어? 하지만 뭐 그러든지 말든지. 그래서 단체가 개인들한테, 그러니까 조직이 어떤 무리들이 개인한테 인신을 공격하는 게 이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은 경기장에서 아, 우리 다 큰 성인들이잖아요. 성인들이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고 말도 이쁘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배드민턴장에 가면 제가 삼 년 전만 해도 정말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클럽 동호회에 가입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입을 하지 않으니까 또 다른 것들이 보이죠. 왜냐면 가입, 가입해서 안에 들어갔을 때의 인권 침해와 단, 나는 단체가 무리가 젖어 있으면 저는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니까 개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이었을 때의 그 어떤 인권을 침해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도 계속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어요. 당하고 있지만 지금 제가 지금 참고 있는 거는 어, 얼마 전 문체부에서 스포츠, 스포츠 인권 혁신, 혁신 인권위원회가 어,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하고, 지금 인권위에서도, 인권위원회에서도 스포츠 인권이 심석희 선수로 인해서 굉장히 부각이 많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단체가 개인한테 그 무참하게 인권을 침해하고 인격 살인하고 하는 것들이 오늘, 오늘 내일 일이 아니었거든요. 앞으로는 인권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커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배드민턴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을 하, 하고 계실 때 각자 개개인의 그런 어떤 인권 부분에 대해서 어, 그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반드시 있어요. 그리고 저희에 대해서 인권을 침해당했을 때 참는 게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인권위원회에서 스포츠 관련 어, 인권 침해 사례들에 대해서 조사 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셔서 사실상 단체하고 싸운다는 거는 어, 바위에 계란을 던지는 거하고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셔가지고 어, 상담을 받아보시면 어, 그나마 마음이 풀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단체들도 이 방송을 듣고 계신다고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단체의 이익을 위해서 그 내부의 조직 사람들한테 인권을 무시하거나 인권을 어, 함부로 대하시면 그거는 반드시 단체로 돌아가신다. 그리고 단체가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고 해서 단체의 이익을 위해서 불특정 다수인 시민들이 왔을 때 자기네들이 이익에 침해된다고 해가지고 불특정 다수인 시민들한테 인권을 침해하거나 무시하거나 말살시키려는 행동은 지금부터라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저 또한 과거에 스포츠 분야에 있으면서 어 제가 제자들한테 사실 어 뭔가 그 승리를 위해서 승리를 위해서 어 제자들을 혹독하게 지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인권을 침해한, 지금 돌이켜보면 그 어린 친구들이나 뭐 중고등학교 대학생, 하물며 이제 성인 제자들한테 어 인권에 대한 제가 그 중요함을 그때는 참 몰랐고, 그 친구들한테 만약에 어 상처받은 일이 있다면 어 방송을 빌어서 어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저 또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부디 어 뭐 스포츠 활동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인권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 이제는 신경을 써, 쓰시고 어 다른 사람한테 배려하는 그런 문화가 정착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어, 배드민턴 경기장이든 스포츠 분야든 인권에 관련돼서 이제 앞으로 좀 다루, 다뤄, 다뤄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은 의견 있으면 올려주시면 같이 이렇게 상의하는 방향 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